안녕하세요, 곽철입니다. 네, 피아이이 오늘 장 초반에 미증시 폭락 영향으로 변동성들이 좀 있긴 했지만 오히려 이 저점을 쓸어가는 강한 매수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주주님들 지금까지 이 저점의 기회들도 잘 잡으셨고 잘 기다려 오셨습니다. 오늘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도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이 추가 상승에 대한 경계들을 좀 많이 하시는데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자, 이전 고점 구간은 분명히 한번 치고 갈 겁니다. 오늘도 그 신호들이 분명히 확인이 됐고 특히 오늘 바로 이 큰 급등이 안 나왔던 게 오히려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지금 이 피아이이가 반등을 이어갈 수 있는 재료와 차트의 수급들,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매수와 매도 어떤 전략을 가져가는 게 좋을지 전부 방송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꼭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요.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한 분이라도 더 방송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 방송 내용 도움 되셨다면은 꼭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송 뒤에는 지금 또 새롭게 수급들이 유입이 되는 신규 종목도 제가 하나 준비를 했으니까 새로운 종목 찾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한번 확인들을 해 가시고요. 자, 이제 내일부터 지금 이 스마트 공장 자동화 산업전이 코엑스에서 개최가 되죠. 네, 피아이이도 여기에서 지금 이 AI 솔루션들을 선보이는데, 자, 이 흐름들부터 이 피아이의 수급들도 본격적으로 바뀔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20% 가까운 급등이 나오고 오늘은 미증시의 폭락으로 우리 시장도 이 하락을 피할 수는 없었지만 현재 이 피아이이 같은 경우에는 3.5%의 추가 상승 흐름들로 마무리가 됐어요. 지금 이 안에서 이 수급들이 상당히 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어제 이 미국장만 아니었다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갭상승에서 추가적인 강한 상승 흐름들이 분명히 한 번 더 나왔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잠시 쉬어가는 눌림목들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는 자, 상대적으로 지금 이 안에 메이저 수급들, 자, 이걸 끌어올려야 되는 구간들이 많이 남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이게 급하지 않다라는 걸 의미한다라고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 어제 제가 이 수급들도 좀 분석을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흐름이 사실 이 단기적인 수급들에 의해서 많이 결정이 됐던 부분이죠. 지금 제 방송을 처음 보신 분들은 어떤 내용인지 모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어제 방송 드린 내용 중요한 부분만 잠깐 체크하고 가시면은요. 자, 보시면은 3월 10일 제가 어제 장 마감하면서 수급 분석과 함께 방송으로 말씀드린 내용인데 중요한 부분만 잠깐 체크해보고 가겠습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다면은 자, 분봉 보시면 자, 지금 흐름들이 어디까지 와 있어요? 이 저점은 확인을 했고 돌아 나오면서 61선의 지지가 확인되고 돌아 나갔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지지 라인이 이 61선, 여기가 기준 라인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눌리는 구간들에서는 분할로 또 접근하시면은 좋은 맥점들 잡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여기죠, 여기.
강한 매수가 들어오면서 지금은 또 저항이 되고 있는 이 상단 라인인데, 지금 이 구간에 대한 돌파들이 나오지 않으면 바로 이 슈팅 흐름들이 나오지 않아요. 그렇다면은 지금 이 위로는 자, 이 매물이 소화가 되면서 다시 한번 지지받는 자리, 이런 자리들이 또 맥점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쵸. 지금 오늘의 흐름들 다시 좀 보시면은, 자, 여기 차트에서 좀 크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결국 어디에서 지지받아요? 자, 지금 이 수급들 상승을 제한하는 움직임들이 지난 금요일날 확인되면서 자, 여기서 추가 돌파는 어려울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결국 이 저점은 여기 61선에서 다시 한번 또 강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이 나오고, 오늘 또 이 메이저 수급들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보시면은 KB 순매수로 저점을 받쳐주는 물량들 확인되고 있고, 오늘 또 이 실시간 수급에서 특이사항이 발생이 됐죠. 이 특이사항 어디였죠? 한투. 보시면은 여기에서 지금 갑자기 강한 매수들이 유입되기 시작을 하면서 오늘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이 한투가 단발적인 수급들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 얘기 뭐예요? 여기에서 이 상승을 끌어올렸다가 단기적으로 자, 치고 빠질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에서 발생하는 변동성은 우리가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쵸. 우리가 지금 이 수급의 움직임들을 파악하면서 정확한 저점 라인과 지지 라인들을 확인해 갔는데, 자, 이 안에서 발생한 어제 이 단발적인 수급, 어제의 특이 창구였어요. 한국투자증권. 자, 오늘 이 실시간 수급을 좀 보시면은, 자, 한투 어디에 있나요? 자, 여기, 그죠? 어제 들어와서 단발적으로 이 급등 구간, 여기 이 구간들을 치고 빠진 거죠. 자, 그리고 메이저 수급 KB죠. KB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사실상 매매에는 크게 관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인 이 쉬어가는 흐름들, 그 흐름을 보여준 거예요. 자, 그런데 사실 오늘 이런 흐름들이 더 좋습니다. 괜히 우리가 경계하는 이런 변동성 구간들에서 자, 이런 단기성 물량들까지도 같이 동시에 이탈 발생하면은 시세에도 큰 영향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이렇게 이탈을 하고 또 이 수급들은 오늘 소화를 하고 가는 거죠. 특히 지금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는 이 매수의 기준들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죠? 지금 여기서 분봉으로 보시면은 자, 우리가 지금 여기 이 저점에서의 기회들을 잡아갔었고, 그리고 지금 이 61선의 지지를 확인하면서 다시 한번 또 맥점들을 잡아갔지만, 자, 이제는 지금 이 구간에 대한 돌파가 정확하게 나오면서 자, 지지까지도 확인이 됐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부터는 여기 21선을 기준으로 해서 자, 이 아래 구간들에서 분할로 잡아가시는 게 가장 안정적일 겁니다. 특히 지금 이 피아이이 투자 경고 기간이 시작이 되고 지금 여기였었죠. 투자 경고 지정 전일의 종가, 이 라인이 강한 기준 라인이 돼서 자, 이 아래에서 움직이는 세력들이 물량을 소화하는 비플랜의 움직임들이 이어지고 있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이 저점만 잘 잡으면은 자, 오히려 이런 숨고르기 구간이 아주 좋은 추가적인 기회의 구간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 저점 구간들의 기회를 살려가고 61선들의 기회를 살려가면서 자, 지금 여기 이 저점에서 매수 기회를 잡아갔던 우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30% 수익이 이 추가적인 수익 돌파가 됐죠. 우리가 이 메이저 수급의 움직임들만 잘 파악하면 분명히 이런 추가적인 기회들 안정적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구간들. 그래서 우리가 이 실시간 수급의 변화들, 지금부터는 또 여기 경계해야 되는 구간들도 가까워지고 있죠. 네, 훨씬 더 면밀하게 체크하면서 대응을 준비해 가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이 수급의 변화는 제가 계속 체크하면서 특이사항 발생되면 빠르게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방송 확인하시면서 대응들을 해 가세요. 제가 매일 아침마다 8시 30분부터 1시간씩 이 라이브 방송도 진행하면서 실시간 매매 대응들을 같이 해가고 있기 때문에 오전에 매매가 편하신 분들은 많이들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가시고요. 그리고 바쁘시거나 지금 이 피아이이 혼자서 대응하시는 분들은 제가 중요한 신호들 문자로도 공유드리고 있고 이 라이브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6437-7403번 제 개인 번호입니다. 네, PR하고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바쁘신 분들이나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정보들이 많이 부족하실 겁니다. 이 피아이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저는 이게 업이다 보니까 투자자분들께 구독을 좀 부탁을 드리고는 있지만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좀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아무리 정보를 드리고 싶어도 이게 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네, 조금씩은 움직여 주셔야 저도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올해 진행 중인 이 구독자 프로젝트, 지금 지난주까지 인원 제한으로 입장 못하신 분들이 있으신데 제가 이번에 다 풀어놨습니다. 네, 120명 정도는 지금 더 들어올 수가 있으시니까 못 오셨던 분들 꼭 오시고요. 제가 이게 그냥 초대를 드리다 보니까 이 광고쟁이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작 필요하신 분들이 자리가 없어서 못 들어오셨는데 제가 이 구독자방 여기는 진짜 필요하신 분들만 좀 따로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독자 프로젝트 비용 관련해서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 지금 이 구독자 프로젝트는 제가 고마운 마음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부담 없이 오시면 됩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 구독 한 번씩만 제가 좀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네, 카카오톡 하시는 분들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많이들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 가시고요. 그리고 오셔서 시간적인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신호들 확인하시면서 도움이 되셨다면은 가끔씩 이렇게 수익 인증도 올려주시면은 제가 신호들 공유 드리는데 방송 올려드리는데 상당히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는 거고, 지금 구독자 프로젝트의 집중적인 수익들은 제가 3종목에서 4종목 정도, 종목이 많지는 않지만 확실한 이 주도주를 선별해서 얼마에 살지 얼마에 팔지 정확하게 가격 공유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당일 시장에 이슈가 되는 이 단기 매매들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올해 첫 번째 히든 종목, 자, 필옵틱스 보시면은 지금 여기 1월 3일부터 제가 같이 매수하시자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단 보시다시피 이 유튜브 방송은 기록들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필옵틱스 같이 매수하시자고 방송으로 올려드리는 모든 종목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보시면은 1월 6일 월요일이었는데 1월 3일 금요일부터 매수 들어가면서 월요일 방송에서도 제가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내용 잠깐만 보시면 올해 첫 히든 종목도 지금 지난 금요일부터 우리가 일부 매수가 들어갔죠. 현재 차트의 흐름을 좀 보시면은 지금 이 최근의 흐름들 정말 수상했었습니다. 그죠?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여기 이 차트의 흐름들, 그죠? 이 필옵틱스 지금 이 차트죠. 자, 이렇게 추천드리고 이후에 잠깐 눌리는 구간들이 발생을 했지만은 빠르게 주가가 회복을 하면서 아주 좋은 흐름들이 이어졌고, 자, 그러면서 지금 매수가 대비해서 170% 수익, 일단 분할 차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히든 종목 ABL 바이오였죠. 보시면은 지금 여기 1월 13일부터 매수를 하면서 마찬가지로 방송에서도 지금 이렇게 1월 14일에 제가 방송 드리는 종목에서 전부 말씀드렸었는데 잠깐만 여기도 내용 보시면 지금 두 번째 히든 종목도 어제부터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보시다시피 우상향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지금 이 하단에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 검은 선, 자, 그쵸? 지금 여기 이 차트 보시면은 자, 지금 이 차트 흐름이죠. 이후로 눌림목 구간들 우리가 저점 매수를 계속해 가면서 자, 최근의 흐름들 계속해서 이어지다가 다시 한번 또 돌파 시도가 나오면서 매수가 대비 70% 넘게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60% 구간에서 절반 또 차익 실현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해 세 번째 히든 종목, 자, 지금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국내 시장의 흐름들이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죠. 이 AI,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조선, 방산, 기계, 현재 이 특정 섹터들 안에서 순환매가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시장이 회복되고 있다는 거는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 지금 그 안에서도 이 반도체와 AI, 지금 이 양자와 그리고 후공정, 그리고 차세대 반도체의 특허 기술까지도 보유한 기업이고, 지금 차트상의 기술적인 부분으로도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 지금 이 검은 라인, 그죠? 자, 이 라인을 어떻게 돌파했어요? 말도 안 되는 자금들이 유입이 되면서 자, 이 저점 물량 완벽하게 장악을 하고 돌파가 나왔다. 특히 지금 이 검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이 지옥과 천국, 그죠? 지금 이 주가가 결국 천국으로 올라와 있고, 자, 어떤 종목이든 여기에서부터 뭐 200%든 500%든 이런 상승들이 시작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 지금 이 대량의 자금이 유입된 부분들은 이 종목의 이 유통 물량의 3배가 넘는 자금들이 여기에서 순환이 됐어요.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고, 지금 이 검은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이 21선까지 이 구간들에서 지금부터 딱 10일 동안만 매집을 해 가겠습니다. 언제든지 지금 반등할 수 있는 이 급등의 신호들, 반등의 신호들은 이미 다 확인이 됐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 상단 구간의 돌파만 이어지면은 이전 고점까지, 자, 여기까지만 가도 100%가 넘습니다. 1차적인 목표 구간 미리 말씀드리고, 지금 올해 세 번째 히든 종목, 이 무상증자 종목과 그리고 지금 이 네 번째 히든 종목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자리들이기 때문에 투자금이 크던 작던 매수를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꼭 놓치지 마시고 소액들이라도 참여들을 하시고요. 6437-7403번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프로젝트방 참여해서 같이 스터디를 하면서 투자를 해 가실 분들은 제가 이 프로젝트방 신청 방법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더보기라고 보이실 겁니다. 여기 누르시면은 지금 이렇게 설문조사 참여라고 링크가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기 누르시면 지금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원하시는 무료 혜택에서 원금회복 프로젝트 체크하시고요. 여기 이메일 꼭 체크하시고 프로젝트방 링크하고 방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참여 코드 6자리 숫자 같이 받으실 연락처만 기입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되니까 뭐 사연까지 남겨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고요. 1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많이들 오셔서 계좌 회복해 가시는데 도움 되시기 바라고, 지금까지 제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꼭 돈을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부분에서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 가시고요. 제가 개인 채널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는 영상들도 올려드리고 있고, 지금 이 유튜브 검색창에서 쾌걸조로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지금 이렇게 주식 쾌걸조로라고 채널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네, 오셔서 공부들도 해 가시면서 주식 투자를 해 가신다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혼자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떤 종목이 이제 곧 올라갈지 이걸 찾아내는 게 쉽지가 않으시죠. 네, 아무래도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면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부분인데 급등 전에 발생하는 패턴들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무조건 100% 오른다? 자, 이런 건 말이 안 되죠. 네, 그래도 이런 흐름들이 발생을 했을 때, 자, 80% 이상은 상승을 한다. 자, 그러면은 우리 투자자들은 당연히 매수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지금 이런 종목들을 찾는 방법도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좀 했는데, 급등이 나오는 패턴에서 특히나 이 단타 매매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우리가 매매 대응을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급등이 발생하는 시그널이 탁 포착이 됐을 때 아주 빠르게 우리가 그 종목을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세팅하는 방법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는 절대 공유 안 드립니다. 그죠? 네, 하지만 지금 제가 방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어떻게 검색식을 여러분들이 세팅을 해서 어떤 흐름들을 잡아갈 수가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도 제가 지금까지 경험을 해오면서 70% 이상의 승률, 80% 이상의 승률을 보이는 이 검색식만 제가 정리를 따로 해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는 지금 매매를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해 가시는 데에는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매매 기법들, 네, 필요하신 분들은 자, 공부하셔야 돼요. 네, 공부라고 6437에 7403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같이 첨부 파일 발송을 드릴 테니까 내용들 반드시 저녁에 10분씩만 시간 내십시오. 10분씩만 시간 내셔서 여러분들 공부하신다면은 약 15일 보름 정도, 네, 보름 정도의 시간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도 올라가는 종목들을 찾는 시야가 발전이 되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들 같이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로 마무리하시기 바라고, 네, 특이사항들 계속해서 체크를 해가면서 발생되면은 다시 또 빠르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